자연에 순취해서 최소한의 활용을 하고 좋은 자연 후손에게 물려줍시다. 림순화 자연과 함께 최소한의 활용을 하고 후손에게 좋은 자연 조건 물려줍시다. 림순화 숲 야영장 도움드립니다. 림순화 캠핑교회 하실 분 도움드립니다. 림순화 임업 직불금 받으실 수 있는 땅입니다. 오늘 임야 큽니다. 평수 11만 평 넘는 2차선에 붙어있는 낮고 완만해서 100% 개발 가능한 양평 땅입니다. 숲 야영장 건축 가능합니다. 임업 산림 공익기능 증진을 위한 직접 지불제도 운영에 관한 법률 임업직불제법에 따라서 오늘 땅 낙찰받으셔서 숲을 그대로 유지하시는 것만으로 농림업 직불금 받으실 수 있는 큰 땅입니다. 기후 환경카페 도움드려요. 좋은 숲, 임야 낙찰받으셔서 기념목 분양하십시오. 숲을 가꾸신 후에 나무 하나하나 분양하실 수 있습니다. 아이 탄생 기념으로 나무 분양한 겁니다. 나무는 임목 등기하면 부동산이 됩니다. 나무는 임목 등기하면 부동산이 돼요. 수목장 나무, 기념일 나무로 분양할 수 있습니다. 임목에 관한 법률, 나무 등기에 대한 법률인데 임목 등기하면 부동산이 됩니다. 땅과 나무 따로따로 등기할 수 있습니다. 즉 임목 등기하면 나무 하나하나 부동산으로 재산권을 행사할 수 있게 됩니다. 장사 등에 관한 법률 따라서 자연장, 수목장 림으로 나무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수목장 나무 분양할 수 있고요. 기념일 나무 분양할 수 있는 겁니다. 나무는 임목 등기하면 재산권 행사 가능한 부동산입니다. 아이 탄생 기념으로 나무 분양한 것이고요. 기념목 나무로 분양하실 수 있습니다.
양평 11만 평 넘는 큰 땅으로 낮고 완만하고 2차선에 붙어있는 좌측 땅입니다. 나도 땅주인 나도 건물주 땅과 함께 구독자님 모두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유료 컨설팅 받으시는 회원님들 모두 낙찰 받으시고 자산 지속적으로 증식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땅 낙찰 받고 산에 들어가서 삽시다. 100세 넘게 살자고요. 산 앞에 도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병원까지 거리가 얼마인지만 파악이 되면 산에 들어가서 못 살 이유도 이제 없습니다. 택배 광속으로 들어오고 핸드폰 세계 최고로 잘 터집니다. 좋은 숲 낙찰 받으셔서 고향으로 돌아갑시다. 국토균형 발전 이루자고요. 네, 땅에 생긴 모양 이렇게 생겼고 2차선에 붙어 있습니다. 주변은 전부 산입니다. 네, 해당 물건 요겁니다. 전체 평수 11만 평 넘습니다. 음영을 보시면 능선, 능선, 커다란 골짜기입니다. 커다란 골짜기 3개 있는 큰 땅입니다. 뒤에 천문능선 확실하고요. 북풍 원천으로 차단, 이쪽에도 능선이 한 500고지가 있습니다. 서쪽으로 들어오는 직통으로 들어오는 살바람도 막아주고 있고 동풍, 그리고 이 400m 넘는 능선이 아래로 내려가면서 남쪽에도 불어오는 직통으로 들어오는 살바람 막아주는 풍수 좋은 사계절 햇빛 잘 들어오는 동쪽이 서터서 해가 이렇게 서쪽으로 들어가는 남향 땅, 풍수 좋은 땅입니다. 간격 충분하게 넓기 때문에 생기유통 잘 되니까 숨쉬기 좋은 좋은 땅이에요. 풍수 좋습니다. 해당 물건 정상에서 보면 능선 너머까지 땅이 있는 능선 중심으로 골짜기, 골짜기, 골짜기가 있는 11만 평 넘는 큰 땅입니다. 2차선에 붙어 있습니다.
환경 등급은 모두 2등급지, 일부는 3등급제예요. 환경부 간섭받을 거 없습니다. 2차선에 붙어있는 좌측 땅입니다. 100% 개발 가능한 낮은 땅이에요. 완만합니다. 땅과 함께 새희망을 임야 전문 채널입니다. 임야 설명하는 거 준비하는 시간 많이 걸리고 땅 낙찰 받으시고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에 대하여서 토목 설명드리는 전문 채널입니다. 법 설명, 환경도 설명, 땅 활용에 대해서 설명드리는 전문 채널이에요. 예, 오늘 물건은 이렇게 생긴 땅과 이렇게 생긴 땅 두 개가 <coughs> 각각의 경매 물건인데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통합해서 방송하는 거예요. 이렇게 생긴 땅 하나, 이렇게 생긴 땅 하나, 두 개가 붙어서 11만 평 넘는 통합 영상입니다. 하나, 하나 각각 물건인데 두 개가 붙었기 때문에 두 개 붙여서 같이 가져오시면 활용성이 더 좋겠죠. 정보 달라고 전화하지 마시고요. 공짜 정보 찾는 분들 전화금지, 문자 금지입니다. 도움 필요하시면 유료 컨설팅 회원으로 가입하십시오. 여러분들 영상 보시고 이 물건 괜찮네, 내가 입찰 봐야 되겠다 선택권 드리는 채널 아닙니다. 유료 컨설팅 가입하신 회원님들 예산용도 지역평수에 맞는 물건 찾고 영상 만들어서 분석한 내용 보기 편하시게 카톡으로 보내드리면서 낙찰 도움드리는 채널입니다. 물건 사건 번호 등 정보 드리지 못하게 된 이유는 인기 동영상 다 그 증거인데 제가 방송하면 낙찰가 엄청 올라갑니다. 1679만원 공매 2억 3,333만원에 낙찰이 된 사건을 계기로 설명을 너무 잘해드려도 낙찰가가 너무 치솟기 때문에 정보를 드리지 못하게 됐습니다. 22년 1월 15일 첫 영상 올리고 정보 계속 드렸잖아요. 그랬더니 낙찰가가 어마어마하게 올라간 인기 동영상 다 그 증거입니다. 그래서 부득이하게 정보를 드리지 못하게 됐어요. 낙찰 확정되고 나면 정보 다 공개됩니다. 경북 영천, 강원 춘천, 전남, 무안, 홍천, 용인, 안동 전국 모든 물건 다 추천드리고 낙찰시켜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 경매 공매 하시는 이유가 싸게 낙찰받으려고 하시는 거잖아요. 얼마나? 수억 원, 10억, 수십억씩. 5천 예산 1억 5천에서 2억 감정가 낙찰되죠. 1억 예산 가지고 감정가 5억에서 8억 낙찰 다 가능하잖아요. 2억 예산 가지고 감정가 10억에서 15억대 낙찰 가능하잖아요. 그렇게 감정가 기준으로 수억 원, 10억, 수십억씩 싸게 낙찰받으려고 경매 공매 하시면서 그런 정보 공짜로 저한테는 달라고 하지 마십시오. 드리지 않습니다. 도움 필요하시면 유료 컨설팅 회원으로 가입하셔서 값지불하고 도움받으십시오. 질문하시는 방법, 나 누구다 성함 밝히시고 땅값만 얼마 예상 갖고 무슨 용도로 어느 지역 몇 평 땅 찾고 있다. 1,000만 원, 2천만 원 가지고 가평에 10,000평 이상 땅 찾아달라 그런 거 없습니다. 예산 용도 지역평수 타당해야 유료 컨설팅 회원 가입 수락되고 대한민국 최고 임야 활용에 대한 도움 받으실 수 있습니다. 성함 밝히십시오. 땅값만 얼마 예상 갖고 무슨 용도 어느 지역 몇 평 땅 찾는다. 유료 컨설팅 가입 안내해달라 질문하시는 방법입니다. 오늘 물건 땅 두 개 합하면 이렇게 생겼고요. 남향입니다. 하나, 하나, 각각의 두 개 경매 물건 통합해서 방송하는 겁니다. 두 개 통합해서 방송하는 겁니다. 하나, 하나, 두 개 통합해서 방송하는 겁니다. 좋은 땅입니다. 이렇게 크게 붙여서 쓸 수 있는 11만 평 넘는 땅 1년에 한 개도 거의 안 나옵니다. 도움 필요하신 분, 정보 필요하신 분, 유료 컨설팅 회원으로 가입하셔서 도움받으십시오. 땅 낙찰받고 각자 품으시는 새 희망 모두 성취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